네, 이번 시간은 엘쓰리에서 동작하는 라우터, 라우터에 대한 동작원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음, 이제 앞에서 이제 엘투 스위치의 동작원리에 대해서 뭐 배우셨고, 그리고 이제 처음에 이제 제가 이 전전 시간인가요? 네트워크 device에 대해서 이해할 때 라우터를 가지고 예를 들었었죠. 이 장비의 동작 이 장- 존재 이유가 뭐냐? 목적이죠. 예. 라우터의 목적은 서로 다른 네트워크를 연결시킬 수 있는 기능을 제공을 하고요. 그래서 다른 네트워크를 계속 경유해 가면서 실제 end-to-end 호스트 간의 통신이 가능하게끔 해줍니다. 다른 네트워크에 있더라도요. 그리고 아, 잘못 썼네요. 프로토콜인데. 다양한 layer 일과 layer 이의 프로토콜을 지원하는 기능이 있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맞는 인터페이스 타입도 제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물리적으로 실제 뭐 제가 그동안에 이더넷 방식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스위치하고 거의 동일하죠. 그러면 뭐 기가빗 인터페이스냐, 기가빗 이더넷이냐, 그냥 이더넷이냐, 그다음에 유티피를 쓰냐, 뭐 광 케이블을 쓰냐. 그런데 이제 얘는 예전에 이제 저희가 뭐 이렇게 속도가 높, 높지 않고 전송 기술이 낮았을 때는 뭐 이제 저속 피피피라든지 frame relay라든지 에이티엠까지 예, 많이 썼었어요. 예, 그때도 그쪽의 인터페이스하고 프로토콜들을 다 지원하는 장비들은 라우터가 그런 역할들을 했습니다. 실제 얘가 이제 layer 상에서 동작하는 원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자신의 인터페이스로 뭐가 들어오죠? 어제 엘투 스위치에서 내보내는 인터페이스 프레임을 그대로 내보냈죠. 당연히 얘도 프레임을 들어오겠죠. 예. 자신의 인터페이스로 들어오는 엘투 헤더가 붙은 프레임을 받아서 엘투 헤더를 뗀다고 제가 표현을 드렸는데 떼기 전에 뭘 하고 떼야 되죠? Destination 맥이 자기 거면 떼는 거예요. 예. 자기 거기 때문에 아, 내가 받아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해서 나의 상위 layer에 전달을 한다라고 생각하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상위 layer가 뭐죠? L3 layer죠. 그래서 들어오는 프레임에 엘투 헤더를 보고 디맥이 자기 거기 때문에 L3 헤더로 이제 전달해 줍니다. 엘투 헤더를 떼고. 그리고 뭐라죠, 얘는 여기서 예, DIP 디아이피를 보고 Routing table, 자신의 routing table을 쳐다봐서 어느 인터페이스에 어느 아이피를 가진 애한테 보내줘야 될지를 결정을 하고 그 해당 인터페이스의 엘투 헤더의 포맷에 맞게끔 다시 프레임화를 해야 되겠죠. 예, 프레임화를 해서 forwarding을 한다. 정기적 신호로 바꿔서 보낸다. 여기까지 이렇게 쭉 설명을 하실 수가 있어야 돼요. 예, 내가 그래야 라우터가 기본적으로 어떻게 동작하는지는 알고 있다 라고 말씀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물론 이제 추가 기능들이 또 존재를 하죠. 뭐죠? 들어올 인터페이스 상에 뭐 에이씨엘을 건다든지 access list라 그래서 이 패킷을 받을지 말지에 대한 결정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큐오에스 같은 기능도 제공이 가능합니다. 뭐 vendor마다 틀리겠지만 뭐 queuing technology를 써서 outbound 인터페이스에서 적용을 한다든지, 뭐 들어오는 인터페이스에서 policing을 걸어준다든지 뭐 그렇게 할 수가 있고요. 마킹 해서 얘가 어떤 레벨의 트래픽이다라고 표시를 해줄 수도 있든지, 예. 그렇게 큐오에스 관련된 기능들도 제공을 할 수 있고요. 예. 물론 이제 layer 사까지 보는 경우도 있어요. 예. 그런 기능들도 제공을 합니다. 왜냐면 ACL 같은 경우가 프로토콜 이제 TCP, UDP 포트까지도 인식해서 이 특정 IP 기준으로만 뭐 보는 게 아니고 Extended 에이씨엘이라 그래서 예, 엘포 헤더까지 봐서 패킷을 drop할지 말지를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마치 방화벽처럼요. 그 정도는 부가 기능이라고 일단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얘는 이제 뒤에 이제 routing table routing 되는 과정 그림으로 간단히 한번 볼까요? 예. 여기서 이제 앞에서 이 네트워크가 세 개가 있어요. 네트워크가 요렇게 네트워크 하나가 있고요. 요렇게 네, 아, 여기 정확하게 그려야죠. 예, 여기 이렇게 네트워크 하나 있고 요렇게 네트워크 있고, 이게 이제 logical한 그림인데 요 네트워크를 구분을 빨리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예. 그리고 이 사이에도 지금 사실은 네트워크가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라우터 입장에서는 네트워크가 지금 두 개 있죠. 얘도 두 개, 얘는 세 개가 있죠. 이제 그렇다 보니까 내가 이쪽에서 들어온 트래픽에 대해서 어느 쪽으로 내보내야 될지를 얘는 판단을 하는 기능이 있어야 되죠. 그게 자신의 routing table에서 한다.
똑같아요. 여기에 지금 아이피를 안 썼는데 보통 이, 이 구간은 얘네 둘만 있다라고 하면 이제 bit mask를 저희가 삼십을 줘서 최소한의 네트워크 sizing을 한 다음에 하나씩을 할당을 합니다. 보통 여기는 사설을 많이 쓰고요. 여기 뭐 십 점대를 쓴다라고 할게요. 십 점 빵 삼십, 얘는 일 번, 이 번 빵 네트워크에 일 번, 이 번. 예. 색깔이 또 이러니까 안 보이네요. 일 번 아이피, 이 번 아이피. 얘는 사 네트워크라고 할게요. 십 점, 십 점, 십 점 사 네트워크에 오 번, 육 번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트워크 틀려요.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하, 할게요. 그게 있어야지 routing table까지 표현이 가능하겠네요. 예. 그러면 이 장비에는 이 백 점, 백 점, 백 점대에 있는 이 번 아이피를 쓰는 이 호스트하고 어, 여기랑 통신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네. 백 점, 백 점, 십일 점대 네트워크에 있고 오 번을 쓰고 있는 이 호스트하고 통신을 한다라고 했을 때 얘가 이제 트래픽을 이쪽으로 발생을 시켰어요. 그럼 여기는 통신을 시키려면 routing table 상에 뭐 어떤 정보가 들어가 있어야지 통신이 될까요? 얘는 기본적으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라우 뭐 네트워크 세 개이기 때문에 세 개에 대한 routing table이 존재를 하겠죠. 먼저 백 점, 백 점, 백 점, 영 번의 이십사 비트에 대해서는 이쪽 여기 일 번 인터페이스라고 할게요. 편의상 일 번 인터페이스, 이 번 인터페이스, 여기 삼 번 인터페이스. 얘는 일 번 인터페이스에 실질적으로 존재를 한다라고 connected 네트워크로 정의가 되어 있겠죠. 얘는 뒤에 이제 routing 할 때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Direct connected 네트워크이다. 내가 가지고 있다, 직접 이 네트워크는. 그리고 또 어떤 네트워크죠? Routing table이 기본적으로 세 개가 connected가 세 개가 있으니 세 개 연결됐으니까 connected가 세 개가 있겠네요. 그게 뭐죠? 요 정보들 예. 십 점, 십 점, 십 점, 빵에 대해서 삼십은 또 얘도 connected다. 이 번 인터페이스 십 점, 십 점, 십 점 사에 삼십 도 이, 아, 얘는 삼 번 인터페이스. 그 다음 또 어떤 정보가 있어야 되겠죠? 예. 실제 remote에 있는 정보 백 점 백 점 십일 점 빵 이십사 네트워크에 대해서는 어디로 가라라고 되어 있을까요? 예. 아까 이 십 점 십 점 십 점 십 점 일 번 얘가 아니, 오 번 육 번이었죠. 예. 십 점 십 점 십 점 육으로 가라. 어떤 인터페이스에? 삼 번 인터페이스에. 예. 요렇게 정의가 돼 있을 거고요. 또 한 줄 더 있겠죠. 여기까지. 얘는 아니지만 백 점 백 점 십 점 빵 네트워크에 대해서는 십 점 십 점 십 점 이로 가라. 어떤 인터페이스? 이 번에 있는. 예, 요렇게 routing table이 정상적이라면 이 그림상에서 통신을 커버하기 위해서는 존재를 해야 됩니다. 요거 생성 과정과 관리 과정은 따로 이것도 routing 쪽 얘기를 할 때 뭐 방법이 많이 있으니까요. 설명을 따로 드리기로 하고요. 오늘은 이걸 참조용으로 쓸게요. 이 호스트에서 십 점 십, 백 점 백 점 십일 점 오 번하고 통신을 하려고 한다 그랬죠. 그러면 얘가 뭐 프레임을 만들어서 스위치까지 왔을 거고요. 이 스위치에서는 얘에 대한 맥이라 그래서 앞에서 배운 대로 이 라우터까지 전달이 됐을 겁니다. 그럼 라우터는 어떤 정보를 받을까요? 라우터는 아이피 header를 보면 이제 MAC header는 자기 거니까 뗐다라고 가정을 하고요. 소스 아이피가 백 점 백 점 백 점 이 번이라고 왔을 거고요. 그 다음에 destination 아이피가 백 점 백 점 십일 점 오라고 왔겠죠. 이 정보를 보고 routing table을 뒤져서 routing table 뒤져서 뒤져볼까요? 백 점 백 점 십일 점 오하고 가장 longest match인 정보가 어떤 정보죠? Longest match라는 게 가장 specific하게 맞는 정보가 어떤 정보죠? 네, 요 정보죠, 요 정보. 예. 요 정보를 보고 어디로 보내라고 돼 있어요? 이 정보에는 삼 번 인터페이스 이쪽으로 삼 번 인터페이스에 누구한테 보내라고 해요? Next hop 아이피가 십 점 십 점 십 점 육 번 얘한테 보내라고 돼 있죠, 지금. 예. 여기까지 확인이 된 거죠. 그래서 얘는 이쪽 인터페이스로 내보내기 위한 작업을 합니다. 이더넷이니까 똑같이 이 정보 그대로 두고 뭘 한다 그랬죠? 엘투 header를 forwarding을 하는데 엘투 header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 엘투 헤더의 프레임 정보에 소스 MAC, 자기 인터페이스 소스 맥은 요걸 보냅니다. 요거. 예, 이 번 인터페이스, 아니 삼 번 인터페이스에 맥이 있겠죠. 그 다음에 destination 맥을 보내야 되는데 어떻게 확인한다 그랬죠? 이 십 점 십 점 십 점 육이라는 아이피에 대해서 MAC 정보를 알기 위해서 무슨 짓을 하겠어요? 이더넷이면 네, ARP request를 던지겠죠. 예. 얘가 ARP 정보를 받아서 MAC 정보를 확인한 다음에 그 맥을 이 프레임에 디맥에 작성을 해서 이 인터페이스로 보내게 됩니다. 네. 그렇게 전달이 돼서 얘는 또 받겠죠. 그래서 이쪽으로 또 본, 전달이 돼서 얘한테 실제 이 오른쪽에 있는 오 번까지 전달이 될 겁니다. 그게 이제 라우터가 이 중간에서 하는 역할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갑자기 문제. 아까 specific하다는 거, longest match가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어요. routing table이 이렇게 요렇게만 그려도 벌써 지금 다섯 줄이잖아요. 예. Connected network는 이제 자체 생성이 된 걸 거고, 이 두 개에 대해서는 이제 자기 사용자가 관리자가 잡아주든 아니면 dynamic하게 routing 프로토콜을 돌려서 받아오게 하든 해야 되는 과정들이거든요. 생성을 시킨 건데, 여기에 만약에 사용자가 백 점 백 점 백 점 십일 점 오 번에 대해서 specific하게 아예 그 다음에 뭐 bit mask를 삼십이 아예 호스트에 대해서 routing을 줘서 이쪽으로 가라고 선언을 해줬어요. 그럼 어디로 갈까요? 당연히 이리 갑니다. 예. 더 가깝게 적용된 정보를 따라서 routing은 결정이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뭐 routing에 대해서는 일단은 너무 들어가면 복잡해지니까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 라우터의 기본적으로 동작하는 방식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음, 하드웨어적인 구조도 좀 필요하고요. 라우터부터는 이제 왜냐면 성능에 대한 부분을 좀 고민을 하셔야 되거든요. 실제 동작을 하거나 장비를 선정하거나 나중에 운영하거나 활용을 한, 하기 위해서는 이 routing table을 lookup하는 과정을 이제 시스코 같은 경우는 이제 vendor사들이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성능 향상을 위해서 만들었는데, 이것도 이제 메모리상에 이 routing table이 정의가 돼 있을 거고요. 그 메모리를 lookup할 때 씨피유를 쓰냐? 처음에 씨피유를 쓸 수밖에 없겠죠. 여기에 이제 process switching이라고 그래요. 음, process switching 방식이다. 라우터의 동작 원리, 아키텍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변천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 있는 거예요. 지금 설명드린 것처럼 이 process switching은 매 패킷이 들어올 때마다 아이피 헤더를 쳐다보고 씨피유를 쳐서 인터럽트를 걸어가지고 메모리상에 있는 routing table을 뒤져가지고 lookup을 해서 알려줬어요. 성능이 매우 낮았겠죠.
패킷이 많아지면 성능이 기하급수적으로 떨어졌어요. 많이. 예. 씨피유가 풀이 나는 경우가 많았죠. 저 입사해서 그때는 근데 트래픽이 그렇게 많은 시절이 아니었고, 예. 입사했을 때도 이거는 다 config로 정의를 해줬어야 됐어요. 그래서 잘못 넣으면 process switching으로 동작을 해서 라우터가 성능을 엄청 버벅거리는 현상이 발생을 했었죠. 그냥 참고적으로 알아두세요. 최근에는 이미 이 개념을 알아두셔야 기본적으로 하드웨어적으로 어떻게 동작한다, 어떤 요소들을 가지고 있다는 게 나중에 이제, 이제 중요하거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시스코 입장에서는 fast switching이라는 거를 내놓았고요. 이 fast switching 뭐냐면 첫 번째 이 라우 이제 패킷들, 이 source destination은 flow라고 하는데 이 정보를 쳐다보고 나서 그 정보를 좀 높은 메모리, 실제 메모리상에 갖다 놓고 캐시 메모리를 써서 캐시 메모리상에 한번 lookup한 정보들은 처음에는 이제 들어온 장비는 아니 들어온 패킷은 process switching을 해서 씨피유를 활용해서 lookup을 하고요. 그 정보를 어디로 보냈다라는 정보를 메모리상에 이렇게 쌓는 거예요. 그 다음에 패킷들이 들어올 때는 캐시 메모리, 좀 빠른 속도의 캐시 메모리부터 뒤져서 여기 있는 정보는 바로 넘길 수 있게 하고 아닌 정보만, 없는 정보만 씨피유로 가서 routing table을 뒤져가지고 lookup해서 다시 업데이트하고, 예, 그렇게 해서 fast switching이라고 성능을 좀 높였고요. 지금은 어떻게 하냐? 최근에 대부분의 장비가 씨이에프라 그래서 이제 시스코 기술인데요. 예. 개념적으로 알아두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얘는 IP 이더넷 방식이다 보니까 아까 어떻게 했어요? Forwarding 할 때까지 과정이 routing table을 뒤지고 그 다음에 next hop을 찾은 다음에 걔에 대한 ARP 테이블을 뒤져서 인터페이스로 내보냈잖아요. 이제 그 프레임까지 만들 수가 있겠죠. 사전에 routing table과 ARP 테이블, 자기가 가지고 있는 ARP 테이블을 조합해서 별도의 forwarding table이라는 걸 만들어요. 예, 아예 요 forwarding table을 만들어서 flow별로 미리 저장을 하고요. 얘만 참조해서 바로 보내게끔. 근데 routing table이 업데이트가 되면 forwarding table도 같이 업데이트 되는 거지. ARP 테이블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씨피유를 거의 안 쓰고 이 테이블 상에서 바로 lookup 돼서 넘어가게끔 하는 과정이고요. 그럼 이제 하드웨어적인 측면에서 이제 process switching하는 관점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이 메모리도 성능을 높이기 위해서 계속 기술의 진보가 이루어지는데 이 디램 같은 일반적인 메모리를 쓰다가 이것도 물론 지금도 써요. 예. 근데 이 forwarding 관점에서는 CAM 메모리라고 하는 방식으로 썼다가 지금은 TCAM 메모리에서 forwarding table은 전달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점점 갈수록 속도가 빨라지고요. 참조하는 게 포인터 기준이 아니고 키값 기준으로 해서 아마 계속 메모리의 위치 정보를 확인하고 lookup해서 결과를 얻어가는 관점이고요. 그리고 이 forwarding table은 심지어는 에이직화돼서 별도의 칩으로 얘 역할만 하게끔 씨피유랑 분리돼서 동작을 하게끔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하이엔드급들 같은 경우 장비들이요. 예. 그 정도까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장비의 스펙들 산정하실 때 어떤 어떤 기능들이 제공되는지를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는 것만큼 라우터 같은 애는 그래서 시스코의 뭐 하이엔드 라우터다, CPU, 피씨보다 일반적으로 사용 사람들이 쓰시는 피씨보다 clock 수가 더 떨어져요. 예. 대부분 다 에이직화돼서 처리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메모리도 메모리하고 TCAM, CAM 메모리. CAM 메모리 같은 경우는 보통 앞에서 말씀드린 엘투 스위치 이제 MAC table 같은 용도로 많이 사용이 되고요. TCAM 같은 경우는 씨에프하고 이제 에이씨엘 같은 게 그쪽으로 들어가서 더 빠르게 처리될 수 있게끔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이더넷 방식으로 엘투가 거의 바뀌고, 예전에 라우터가 PPP serial 회선들을 수용하는 장비들이라고 저 입사했을 때는 거의 그게 대부분이었어요. 웬 구간은 다 serial, 이더넷을 쓰는 케이스가 그렇게 많지 않았고요. 랜은 이더넷, 웬은 serial, PPP, frame relay, 뭐 에이티엠 뭐 이렇게 구성이 돼서 라우터가 네트워크도 구분하지만 보통 랜하고 웬 사이에 존재를 하고 웬 영역들을 서비스하는 쪽에 이제 routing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쪽을 많이 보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에 이제 웬 구간도 다 이더넷 기술로 표준화가 되면서 뭐가 등장을 하기 시작했죠? 예. L3 스위치라는 게 등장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L3 스위치 이제 보통 공부를 할 때 엘투 스위치 따로, 라우터 따로 이렇게 공부를 하다가 갑자기 L3 스위치 오면 혼란을 많이 겪어요. 예. 저도 좀 헷갈렸고요. 처음에 L3 스위치 나왔을 때 얘는 뭐지? 엘투도 아니고 L, 라우터도 아니고 둘 다 되는 것 같은데 어떻게 동작하는 거야? 근데 이제 쉽게 이해하는 방법이 이 그림처럼 이 엘투 스위치하고 라우터가 트렁크 형태로 이렇게 연결돼 있다.
Trunking 돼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엘투 스위치 좀 하신 분들은 금방 이해하실 건데요. 그리고 요게 하나의 박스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인터페이스는 이 엘투의 스위치 영역에서 제공을 하고 L3 인터페이스는 라우터에 존재한다. 어떻게? 가상의 인터페이스로. 이게 브이랜 인터페이스라고 하거든요. 에스브이아이라고 하는데 요게 좀 헷갈려요. 예, 가상이다 보니까. 물론 이제 이 포트 자체가 요즘은 엘쓰리로 동작을 시키면 라우터의 인터페이스처럼 동작을 하는 거고요. 그냥 통신을 시키면 엘투 인터페이스고 여기는 브이랜만 세팅을 하고 그 브이랜에 대한 L3 역할의 인터페이스를 브이랜 인터페이스로 이제 정의를 해주죠. 음. 브이랜 거기에 인터페이스에 아이피가 들어가고요. 예. 요 개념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엘투하고 L3 기능을 다 같이 수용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는 장비다. 기본적으로 엘투 동작을 하면서 엘쓰리까지도 통신을 이제 이 지원할 수 있는 장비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좀만 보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네. 여기까지 라우터의 동작 원리에 대해서, 기본적인 동작 원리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